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예수님의 사역이 기록이 되고 있어요. 하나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 내일 본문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쨌든 순서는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와서 지금 내 딸이 죽어가고 있으니 오셔서 딸을 고쳐달라고 그 간구를 받으시고 예수님이 가던 도중에 혈, 혈루증 여인을 만나죠. 근데 사실은 예수님이 만난 게 아니고 야이로의 집에 가시던 중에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고 고침을 받는 그런 장면이죠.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아주 특이한 세 가지 영적인 메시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마가복음의 기자가 이 내용을 기록한 것은 물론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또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을 고치신 것도 있지만 사실 그것이 예수님의 의도는 아니고, 물론 그분들에게는, 당사자들에게는 살리심을 받고 고침받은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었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의도했던 것은 그보다 한 차원 높은 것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항상 하나님의 의도를 봐야 돼요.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파악하지 못하면 사실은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거다. 그래서 성경을 볼 때는 자세히 봐야 되고 깊이 봐야 됩니다. 성경의 기자가 왜 이런 부분을 이렇게 기록했을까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하나님의 의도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첫 번째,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저편으로 건너가심에 이십이 회당장 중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많이 간구하여 가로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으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얻어 살게 하소서. 그래요. 야이로라는 사람은 그 당시 신분이 뭐냐면 회당장입니다. 회당장. 우리가 회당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유대인의 회당은 유대인들이 열 가정, 그러니까 열 세대가 모이면 하나의 회당을 세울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당시 갈릴리 지역에만 해도 회당이 천 개가 넘었다잖아요. 그러니까 회당장은 그러니까 유대교인들 중에서는 상당히 지도자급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유대인들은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고 그때, 그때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메시아로. 그러니까 예수님을 매국노다, 뭐 이단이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던 시대에 회당장 이 야이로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왔다는 거예요. 어떻게 엄밀히 말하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굉장히 적대시하는 거거든요. 신분상. 근데 야이로가 예수님께 왔다는 것은 적대시하는 유대교 지도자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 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니 저 사람들은 뭐, 어, 나를 인정하지도 않고 나를 배척하는 사람인데 내가 갈 수가 있나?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보세요. 예수님 가셨어요? 안 가셨어요? 이십사 절에 보면 이에 즉시입니다. 즉시. 이에 곧 예수님께서 그와 함께 가심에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그랬어요. 그리고 내일 아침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세요. 그러면 야이로의 집에 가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냐면, 예수님은 사람을 어떤 혈통이나 그 사회의 사회적 신분을 가지고 사람을 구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오면 예수님은 그의 소원을 들어주셨고 또 고쳐주셨고 살려주셨다. 그러니까 혈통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 사회적 신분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예수님은 어떤 한 지파나 어떤 혈통이나 어떤 특정한 사람들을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들은 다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 누구든지 예수를 영접하고 믿는 자는 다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시대에 와서 복음을 제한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민족적으로. 아, 저 이슬람교도, 이슬람교도를 우리가 무슬림 그러잖아요. 원래 이슬람이라는 뜻은 순종, 항복 그런 뜻이라고 그래요. 그 무슬림 그러면 항복하는 자, 순종하는 자 그런 뜻이라고 그래요. 우리나라에도 무슬림들이 꽤 많아졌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백오십만 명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중에 삼십 퍼센트 정도가 무슬림이에요.
어, 무슬림은 알라신을 믿는 자들이죠. 예, 그리고 모하멧이라는 사람을 그들의 교주로 섬기고 있죠. 그들은 어떻게 보면 사단의 영을, 사단의 영을 받은 자들이라고요. 예, 사이비. 그럼 우리는 그들에 대해서 뭐 배척할 것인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들도 구원받을 영혼들이 있다. 그렇게 생각해야지. 만약 오늘 예수님께서 무슬림들을 보셨다면 너희들은 지옥 갈 사람들이야. 너희들은 사탄의 자식들이야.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야이로의 집에, 야이로의 부탁을 받으시고 야이로의 집에 즉시 머뭇, 머뭇거리지 않아요. 서슴없이 야이로가 그렇게 말을 하니까 예수님 서슴없이 지체하지 않고 바로 따라가시잖아요. 그것은 그 신분이 뭐든 혈통이 뭐든 그의 종교가 뭐든 간에 그가 예수님을 인정하고 나올 때, 예수님을 인정하고 믿고 나올 때 예수님은 모든 자들에게 구원을 베푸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야이로의 집에 가신 것을 보면 여기서 특이한 것이 뭐냐? 예수님의 구원은 누구에게나 해당이 되는 것이다. 예수님은 혈통이나 그 신분을 구분하지 않으셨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 쭉 내려갑니다. 이십오 절에 가던 도중에 혈루증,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원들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것도 다 허비하여 쓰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이십칠 예수의 소문을 들은 거죠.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함이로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본인이 직접 깨달은 거죠. 즉시 난 거예요. 여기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또 한 가지 교훈이 뭐냐면 이 혈루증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게 그 여인들의 하혈하는 병인데 혈루, 이, 이 피가 한번 이렇게 흐르기 시작하면 멈추지 않는, 이렇게 사람에게 이렇게 부딪히기만 해도 피가 흐르는 거죠. 그럼 계속 멈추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은 사람들에게 십이 년 동안 시달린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옛날부터 나병, 그 다음에 피와 관련된 병들은 저주의 병이라 그랬어요. 혈루병도 저주의 병에 속합니다. 나병도 저주의 병에 속해요.
그러니까 지금 병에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이런 공동체 속에, 가족이라든지 이런 사회 공동체 속에서 함께 살 수가 없는 여인이라고요. 부정한 여인이에요. 부정한 여인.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여인이다. 에? 그래서 사람들조차도, 어쩌면 가족들조차도 그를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여인이 부정한 여인이었다는 거죠. 네, 그 여인이 마음속에 뭐라고 생각했냐면, 내가 예수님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면 낫겠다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는 믿음이. 유대 사회에서는요, 유대 사회에서는 여자가 남자의 옷을 만져도 그건 간음이에요. 그 당시, 그 당시 여자가 남자의 옷에 손만 대도 그건 간음입니다. 근데 지금 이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 피를 흘리는 부정한 여인이요. 그리고 저주받은 여인이요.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댔다는 거죠. 이것은 여러 가지 면에서 여인은 지금 모든 규례를 다 어긴 거예요. 규례를. 부정한 여인이 가까이 온 것. 그 공동체 오면 안 되거든요. 그 많은 무리들 속에 온 것 자체가 지금 규례를 어긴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의 율법적 규례에 여인이 남자의 옷에 손을 대는 것, 몸에 손을 대는 것, 그게 간음이거든요. 그것도 어긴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 뒤에 보세요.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인간의 규례로 보면, 사람들이 만든 규례로 보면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댔기 때문에 여인은 규례를 어겼습니다. 유대교의, 유대교인들의 규례를 어긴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오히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댄 그 여인의 행위를 규례를 어겼다고 말씀하시지 않고 오히려 믿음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신 영적 교훈이 뭐냐? 예수님의 복음은 규례보다 앞선다. 거기다 써놓으세요. 규례나 어떤 규칙보다 복음이 항상 앞서는 거예요. 생명이 우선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이 우선이지, 병든 자를 고치는 것이 우선이지, 어떤 규례나 규칙이 먼저는 아니다. 그런 겁니다.
근데 어, 이렇게 보면 그런 규례가 물론 뭐 성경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겠지요. 예? 총회나 노회나 교회나 이런 모든 규례들이 성경을 기반으로 했지만 사실은 어떤 때는 이게 복음보다 앞서갈 때가 있어요. 복음보다. 예. 복음보다 앞서간다. 복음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규칙. 사람이 만든 규칙이냐, 어, 복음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인간이 만든 규례나 규칙을 뛰어넘어서 생명을 살리는 일에 먼저 앞서셨다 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이 여인을 통해서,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이 뭐냐. 성경이 이 여인에 대해서 뭐라 그랬냐면 열두 해 혈루증이라 그랬습니다. 그냥 혈루증 여인 그래도 되는데 열두 해 혈루증 그래요. 그래서 다 알아요. 이 여인이 몇 년 동안 고생했는지 다 압니다. 열두 해 혈루증이라고 아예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열두 해를 이십육 절에 보면 많은 의사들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보니까요, 의사들도 진단하는 게 다르더라고요. 예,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이 사람은 이렇게 말하고 이 사람은 이렇게 말하고 이 사람은 이렇게 말해요. 물론 같은 경우도 있어요. 같은 경우도 있지만, 그래서 이 사람은 처방을 이렇게 하고 이 사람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똑같은, 본인이 느끼기에는 똑같은 증상인데 이 의사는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처방을 하고, 이 의사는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처방을 하고, 이 의사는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처방을 해요. 근데 이 여인 같은 경우는 열두 해 동안 의사를 안 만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많은 의원들. 사람이 아프면 뭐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다 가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십이 년 동안을 모든 의사들을 거의 다, 그 지역에 있는 의사들을 다 거의 만났던 것 같아요. 그런데 효험이 없어요. 그건 뭐라고 그랬냐면 도리어 많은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다 그랬습니다. 네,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십이 년 동안 이 약도 먹어보고 저 약도 먹어보고 저 약도 먹어보고 이 약도 먹어보고 이 의사 만나보고 저 의사 만나보고 인, 있던 재산을 다 허비했다 그랬어요. 약값으로 진료비로 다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지금 절대 절망입니다. 만날 만한 의사 다 만나봤어요. 먹을 만한 약 다 먹어봤어요. 그러다가 재산 다 탕진했어요. 없습니다. 더 이상 의사 만날 수도 없고 약을 사 먹을 수도 없어요. 그런 상황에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뭐라 그럴까요? 이거 불치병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다니까요. 의사들도 못한대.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하시면 못하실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아픈 사람들의 그 고생한 기간을 기록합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세요. 이 여인에게는 뭐라고 그랬어요? 열두의 혈루증. 그리고 다른 부분에 보면 귀신 들려 허리 꼬부라진 분이 있어요. 거긴 삼십팔 년이라고 썼다니까요. 삼십팔 년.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중증 장애인이 있어요. 거기는 사십 년입니다. 성경이 횟수를 다 기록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십이 년, 어떤 사람은 삼십팔 년, 어떤 사람은 사십 년. 그러나 그것은 사람이 보기에 불과한 숫자입니다. 숫자. 아멘. 근데 우리는 그 숫자에 기가 죽어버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해요. 아, 그거 불치병이야. 아, 십이 년 동안 못 고쳤는데 그 낫겠어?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니까요. 누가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말을 해야 돼요. 아, 그거 못 고친대. 아, 그런 말 하지 말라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돌아가셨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버젓이 살아계시는데 그분이 하시면 하시는 건데 왜 우리는 그런 말을 하죠? 사람들에게. 아, 그거 못 고친대. 그 약이 없대. 아, 그런 말을 하지 말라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면서 하나님을 불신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역을 우리가 지금 함부로 그 불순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여인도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이 시달림을 받았을 것 같아요. 이런 말 하지. 정말 뭐 죄가 있어서 그렇다니 뭐 회개하라니 별 얘기 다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여인은 정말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거예요. 사람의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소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듣고 내가 십이 년 동안 한 번도 효험이 없고 점점 더 중하고 점점 더 악해지고 있지만, 그러나 내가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낫겠다는 그 믿음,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딸아, 안심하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아멘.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십이 년, 삼십팔 년, 사십 년, 이건 뭐에 불과해요? 숫자에 불과한 거예요. 그건 숫자에 불과한 거지 하나님이 하시면 못 고칠 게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불치병이 없습니다. 의사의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사람들이 하는 그런 이따금씩 하는 그런 말들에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그리고 시선을 하나님께 두세요. 아멘. 기도합니다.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비전이 동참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전도의 불, 성령의 불 타오르게 하소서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오늘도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의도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가 유대인이든 그가 이방인이든 상관없이 누구든 예수님을 인정하고 오기만 하면 구원하시고 역사하시는 크신 주님을 우리가 오늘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은 규례를 정하고 그를 부정하다고 말했고, 그는 일반인들에게서 멸시를 받고 소외되었지만 예수님은 규정을 따지지 않고 복음의 능력으로 여인을 고쳐주셨습니다. 십이 년 동안 많은 의사들을 만났고 많은 약들을 썼지만 점점 더 중해지던 절대 절망의 시점에서도 우리 주님 십이 년이 문제가 아니고 십이 년은 단지 숫자에 불과할 뿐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나가게 하옵소서. 사람들의 말에 너무 우리가 집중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면 하신다는 큰 믿음으로 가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열방을 향하여 나가는 우리 정은자 집사님, 일본 열도에 참으로 복음을 받기 어려운 일본 열도에 복음을 들고 갑니다. 딸의 걸음걸음이 복되게 하시고 성령과 말씀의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함께하는 모든 일행들도 강건하게 하시고 저들의 입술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오늘도 나타나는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생명의 복음이 가는 곳곳마다 온전히 증거되게 하옵소서.
딸들의 오고 가는 발걸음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두고 가는 가정과 가족들을 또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